좁은 원룸에서 빨래를 널 공간이 부족해 고민하는 자취생들을 위해 완벽한 해결책을 소개합니다. 미닉스 미니건조기 PRO 3kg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제한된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빨래를 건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원룸 생활에 최적화되어 빨래가 쌓이는 걱정을 해소해줍니다. 자취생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아줄 이 미니 건조기는 공간 절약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미닉스 미니 건조기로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공간을 예술로 만드는 미니 건조기 스탠드. 좁은 공간에 건조기를 놓을 자리가 없으신가요? 홈던트하우스 미니 건조기 스탠드 선반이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심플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실용성을 극대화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간편한 조립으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협소한 공간에서도 효율적인 사용을 가능케 하는 이 스탠드는 더 이상 공간 부족으로 고민할 필요가 없게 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홈던트하우스 미니 건조기 스탠드 선반으로 당신의 공간을 혁신하세요. 좁은 공간에서 세탁기를 놓을 자리를 찾는 일이 고민이신가요? 복잡한 설치 때문에 망설여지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두셔도 됩니다. 대웅 전자동 세탁기 3.5kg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공간 절약형 디자인으로 좁은 장소에도 손쉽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 번거로움을 없애고 1인 가구나 소량 세탁에 최적화된 기능으로 불필요한 전력 낭비 없이 효율적인 세탁을 제공합니다. 대웅 전자동 세탁기와 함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